그래서 저는 오늘 친한 형이 매달 진행하고 있는 사진 촬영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촬영 장소에. 오늘은 촬영이 아웃스탠딩과 함께 협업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티셔츠도 다양한 라인업과 색깔들. 어, 여기는 제가 좀 이따 소개해드릴 셔츠들인데
오케이, 갈게요. 오케이, good. 그 다리 차라리 왼쪽 짝다리 펴지 말고 어, 그냥 자연스럽게 쭉 펴줄래? 오케이.
오늘 거의 스텝인데 성이요. 안녕하세요. 이지수 아이디의 지수요.
네, 안녕하세요. 어, 테키리즈의 이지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평소 궁금했던 게 헬로스트렌저 매월 진행하고 있는데 그거를 기획하게 된 의도가 어떻게 될까요?
어, 헬로 스트레인저는 기획 의도는 굉장히 단순하기는 한데, 일단 사람들이 저희가 에스엔에스에서만 소통을 하다 보니까 온라인을 좀 떠나가지고 오프라인에서도 다양한 사람들 만나가지고 소통할 수 있는 교류의 장을 만들기 위해 가지고 만든 기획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오늘 아웃스탠딩이랑 협업을 하게 되었는데 협업 주최자로서 오늘 one pick 아이템은 뭘까요?
음. 음, 협업 주최자로서 one pick 아이템은 아마 제가 입고 있는 이 프린트돼 있는 셔츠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지금 소재가 레이온이어가지고 굉장히 터치감이 부드럽고 소프트하고, 그리고 프린트가 굉장히 화려해서 여름철에 one point 아이템으로 딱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도 수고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오늘 선택한 것은 아웃스탠딩의 시어서커 투바 셔츠 브라운 컬러, 하의는 카펜터 쇼츠 이렇게 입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패션 아이디의 성희 형이고요. 가끔씩 <laughs> 대학내리랑 출근할 때 찍는 성희 형입니다.
반갑습니다.
형이 오늘 one pick 아이템은?
네, 저는 여기 오늘 입고 있는 시어서커 셔츠입니다.
하얀색이고 생각보다 여름에 자주 입을 것 같아서 저는 오늘 이 아이템을 선택했습니다.
아, 아, 들려? 들리는 거야, 이렇게 하면?
저랑 가끔 컨텐츠 제작하고 있는 정보스 아이디 형이고요.
안녕하세요.
오늘 정보스 형이 추천하는 one pick 아이템은 뭐죠?
이게 시어서커 쿠바 셔츠입니다. 이거는 엄청 소재가 시어서커에서 엄청 몸에 안 달라붙고 어디든 여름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셔츠입니다.
천, 천수야. 네. 천수가 오늘 아웃스탠딩에서 선택한 one pick 아이템은?
하와이안 오픈 카라 셔츠입니다. 핑크색 부담스러울 줄 알았는데 톤 다운돼서 너무 좋아요.
Good. 이제 촬영을 마치고 집에 가보려 합니다.